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은 여호수아서 7장 21절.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50세겔 중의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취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땅 속에 감춘 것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첫째, 내 장막 가운데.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이 내 장막 가운데. 이 내 장막은 장막, 사막에서 이동할 때 운반하기 쉽도록 만들어진 이스라엘의 성막, 또한 천막, 그 다음에 주택이나 거주지, 집, 처소, 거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운데, 이 가운데는 중앙 한가운데, 절단하다는 말에서 유래가 되어졌는데 내 장막 가운데는 내 삶 속에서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생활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께 바친 물건이 없는지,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한 것이 없는지, 하나님의 것을 탐내어 취한 것이 없는지 우리는 늘 마음의 중심을 새겨봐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이 감추었다는 말은 숨다, 숨기다, 감추다, 비밀로 하다. 두 번째, 매장하다, 묻다. 세 번째, 덫을 숨기다, 음모를 꾸미다는 말입니다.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다는 것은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께 바친 것을 탐내어 가장 깊숙이 내 내면에서 그것을 탐하고 매장하여 두고 숨긴 것입니다. 이것을 겉으로는 비밀로 숨기고 거룩한 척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형상의 모양을 가지고 나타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내가 거룩하고 정말 귀한 믿음의 사람처럼 나타내 보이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5절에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아멘. 마치 하나님의 것을 온전하게 세속에 땅 묻지 않게 거룩함을 그대로 보존한 것처럼 땅에 묻어 감추었답니다. 그래서 땅에 감춘 그것을 이제 당신이 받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말만 하고 행치 않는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으면 반드시 그 말씀대로 행하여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23장 2절에서 3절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 하는 행위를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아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가르치기만 하지 그들은 행하지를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내가 바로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아닙니까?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금 은덩이 하나를 탐내어 취하여 마음의 중심에 두고는 안 그런 척하며 착복하는 욕심에 이끌려 있으면서도 결코 나는 그렇지 않은 것처럼 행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로 감추거나 숨길 수 없습니다. 겉다르고 속 다른 것, 하나님 앞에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그 밑에 있는 말은 낮은 곳, 아래쪽, 또 아래, 밑에, 뭐뭐 아래에, 뭐뭐 대신에 라는 말입니다. 은은 구원을 상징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은은 그 밑에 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구원에는 관심이 없다는 말입니다. 저 낮은 쪽, 저 아래쪽에 멀리 두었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대신에 돈을 위하여 구원을 팔아먹었다는 말입니다. 내 명예를 위하여, 내 사업을 위하여, 내 자존심을 위하여 구원을 팔아먹었다는 말입니다. 오늘 나는 어떤 사람인가요? 아간처럼, 이스가릿 유다처럼 구원을 팔아먹어버린 사람은 아닙니까? 주님의 피의 값으로 주고 샀다고 말하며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면서 그 구원을 팔아먹은 배반자가 아닌지요. 정말 주님 앞에 긍휼히 여겨주심을 바라보며 오직 구원의 값어치가 있는 정금 같은 믿음의 성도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땅속에 감추지 말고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내 삶을 드러내놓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주인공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간이 내 장막 가운데 감추었는데 그 은은 밑에 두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주님, 이제 구원의 값어치 있는 정금 같은 믿음 갖게 하시고 구원을 팔아먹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